일도 없어라는 노래를 좀 들려드릴까. 여러분, 일도 없어라는 노래 아세요? 그럼 다 같이 한번 일도 없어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조금만 더 에너지 높여서 하나, 둘, 셋! 우! 저희 노래할 때도 같이 이렇게 해주실 거죠? 네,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푸드트럭에서 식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오고 계세요.
네. 네, 거기 식사하시는 분.
약간 아무래도 가수 왔나봐 하고 오신 것 같은데.
아, 저기 푸드트럭 사장님들께서도 손을 흔들어 계시는데요.
안녕하세요.
아, 또 푸드트럭 제가 정말 사랑합니다, 여러분.
네네. 네, 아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즐겁게 또 여행 오고 이런 모습 보니까 저희까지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오늘 다 여기 해변에서 다 놀고 오신 거예요?
비가 와가지고 근데 오늘 해변 놀시긴 좀 힘들지 않을까요?
아, 그렇네요. 그쵸, 그쵸.
그 대신에 저희 무대를 마지막 곡을 정말 재밌게 즐겨주신다면 저희도 힘을 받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여기서 아까 점프 점프를 하시는
너무 좋아요.
아, 여러분!
너무 좋아요.
점프 점프 계속 해주셔도 되고요. 다치지만 않게 조심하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너무 좋.
네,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가는 거 서운하지 않게 여러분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.
에이핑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, 조심히 돌아가세요.